안녕하십니까, star hope입니다. 자, 소야곡 이제 스토리를 다 봐, 보셨으면은 이제 커튼콜이라는 게 추가가 됩니다. 이 커튼콜을 어, 추가가 되면은 이제 매일매일 일일 퀘스트 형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, 이게 매일매일 하지 않게 되면은 이 피아노 숙련도가 다 차지가 않아요. 여기, 여기 보시면 이제 숙련도에 따라서 이 보상이 있거든요.
어서와, 선생님. 파티와는 별개로 선도부로서 해야 할 일이 있어.
이 클레딧 보상이 있는데, 자, 이십 렙이 달성이고요. 그리고 매일매일 이 일 회를 진행을 해서 피아노의 경험치를 올리지 않으면은 히나의 피아노 숙련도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분실물 같은 경우도 일 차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으니까 이 삼십 회를 얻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플레이할 필요가 있고요. 어, 특이한 점은 이제 전부 이제 하나하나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한 바퀴 돌게 됩니다. 자, 오늘 이제 십칠 일에 일 일차가 시-, 진행이 되는데, 일 일차, 이 일차, 삼 일차, 사 일차, 오 일차, 즉 토, 일, 월, 화, 수. 그 다음에 이제 목요일부터는 다시 일 일차, 그러니까 분실물을 얻지 않아도 한 번 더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만 한 번 일 일 퀘스트를 하지 않게 되면은 이 피아노 숙련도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토, 일, 월, 화, 수 하고 목, 금, 토, 일, 월 해서 화요일 날은 없습니다. 그래서 총 십 일 동안 일, 이, 삼, 사, 오 일 차로 이런 식으로 분실물을 얻을 수 있는 기회는 총 두 번이고요. 일 일 퀘스트는 놓치게 되면은 어, 숙련도를 올릴 수가 없다. 그거를 주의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커튼콜 분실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영상으로 하나씩 이제 찾아볼 건데, 어, 얻을 수 있는 일 차마다 이제 얻을 수 있는 분실물이 다르기 때문에 플레이를 천천히 어렵다면 보시면서 분실물을 얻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커튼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 더 어, 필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넘어가는 게 좋겠죠. 자, 필드 같은 경우는 필드 삼은 그냥 챌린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. 자, 필드 일과 이 중에서 그냥 필드 일을 플레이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번 하시게 되면은 소탕이 가능하고요. 대다수의 이제 보시면은, 어, 얻을 수 있는 책이 다릅니다. 이런 식으로 아비도스, 밀레니엄, 어, 게헨나, 그리고 붉은 겨울 같이 얻을 수 있는 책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책으로, 어, 선택을 하셔서 소탕을 하시면 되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초회로 보상으로 청의석이 있으니까 이 네 개는 다 한 번씩 플레이를 하셔서 보상을 다 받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클리어하고 나서 어, 소탕권이 생기기 때문에 만약 내가 오늘 소탕을 하셨는데 내일 포인트가 쌓였으면은 어, 이거를 일 일 일 회 한 번 더 플레이를 하셔서 소탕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즉 소탕을 하고 싶으시면 일 일 일 회 클리어 하시면 돼요. 아니 그냥 마지막 날에 플레이 하셔도 됩니다. 일단 결론은 소탕하고 싶으시면 한 번은 플레이한다는 점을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필드까지 알려드렸고요. 자, 커튼콜 다들 잊지 말고 플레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